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외국인 원전 투자 확대 중입니다. 이 주식 육백조 대박 터집니다. 원전 저평가 대장주 탑쓰리 공개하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사만 천팔백 명이고요. 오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해서 구독자 사만 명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신정책 테마주 총정리집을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분들이 어디서 받을 수 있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으니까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영상들 많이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들 꼭 시청하시고요. 우리 유튜브 구독 버튼, 영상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말씀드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나는 기법 강의에도 관심 많아요 하신 분들은 맨 아래에 어, 상한가 차트 연구소 유튜브 구독과 영상 시청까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원전입니다. 당연히 이번 정부에서 빠질 수가 없는 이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외국인 투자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디서 좀 이슈가 될 수 있을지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전이 이슈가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영향이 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상승이 이루어졌고, 원자재 가격 상승세가 사실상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수요에 의해서가 아닌 그냥 리스크에 의해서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까 이 원자재 때문에 잘못하면은 우리가 패권을 뺏길 수도 있겠다 싶은 나라들이 아 이제는 자체적인 이 신재생 에너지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가속화를 진행했다. 근데 사실상 에너지를 좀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는 풍력이라든가 태양광이라든가 다른 에너지는 좀 힘들더라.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당장 하면서도 에너지 효율이 제일 좋은 또는 친환경이라 보일 수 있는 에너지가 뭐가 있을까라고 하니까 그게 원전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좀 가속화가 됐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외국인 원전 투자가 진행되면서 거기에 더불어 이 주식에서 육백조 좀 대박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원전 저평가 종목 정리해드리니까 집중해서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에 이 인수위에서 발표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은 어, 인수위 한 달 간담회, 그리고 십칠일 날, 그리고 십팔일 날 국정과제 선정안 보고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거의 뭐 이 오 년 동안의 계획이 이번에 거의 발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어, 인수위원회 위원장이 오는 십칠일 인수위 출범 한 달을 맞아 간담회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인수위의 이 차 국정과제 선정안이 보고가 됩니다.
그래서 십오일 서울 종로구 통의동 기자회견장에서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위원장이 인수위 본격 출범 한 달을 맞아 기자회견을 진행을 하고요. 그 이후에 뭐 국정비전, 목표, 약속, 국정과제 사 단 구조로 작성된 전체 회의에 이 차 국정과제 선정안이 보고가 됩니다. 그래서 뭐 추진 이행 전략은 입법 여건을 감안해서 정부 자체에서 추진 가능한, 그러니까 현실적인 정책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 야당과 협치가 가능한, 그러니까 한쪽으로 몰려서 이 이해관계가 상충되게끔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슈 선정 필요과제, 장기과제 등 네 단계로 구분해 수립을 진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간에 정부에서 만들어 나갈 국정과제라든가 계획이 수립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뭐를 수립을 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뭐 여러 가지 많겠죠. 뭐 사실상 건설도 있을 거고 재건축 관련된, 그뿐만 아니라 뭐 항공우주도 있을 거고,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정책이 있겠지만 좀 급한 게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인수위 탄소 중립 정책 손질 예고입니다. 그래서 원전 강화, 신재생 에너지 조정 전망이에요. 이게 뭔 소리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원래 우리가 탄소 중립을 가려고 했던 뭐 이천사십 년이든 이천오십 년이든 가는 건 좋다 이거예요. 하지만 지금 당장에서 이천사십 년, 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으로 가려면 풍력이라든가, 이게 보이시죠? 이게 풍력입니다. 아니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실질적인 완전한 친환경으로는 우리가 탄소 중립으로 못 간다라는 거예요. 가더라도 전기 가격이 너무나 오르다 보니까 이거를 진짜로 친환경 가기 위해서는 원전을 강화해야 실제로 우리가 친환경으로서 좀 빠르게 전기세를 올리지 않고 갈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어, 인수위원회가 어, 탄소 중립 정책을 대대적으로 수정하겠다라는 얘기고요. 다 어쩔 수 없는 과정입니다. 당연히 기존에 했던 정책을 그대로 끌고 갈 수 없기 때문에 바뀌는 부분이고요. 어, 이 신, 탄소 중립 시나리오 추진이 어, 전기요금을 포함해 국가 경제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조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부담이 되니까. 어, 원래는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정점이었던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하는 내용의 엔디씨를 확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목표치가 이십육 점 삼 퍼센트였는데 이거를 사십 퍼센트까지, 두 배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막 칠십, 팔십 퍼센트가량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 안에서 만약에 태양광 풍력, 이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고 친환경 에너지 구조로 획기적으로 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좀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친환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대안으로 탈원전 정책 폐지 가속화와 원전 비중 확대가 추진되면서 사실상 전기세라든가 좀 안정화를 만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신재생 에너지 비중 축소가 예상이 된다. 왜? 이천오십 년까지 신재생 에너지 비중 칠십 퍼센트 등 시나리오를 그대로 추진하면 풍력, 태양광 이런 거 쓰면 이천오십 년까지 매년 전기세가 사 퍼센트, 육 퍼센트씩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탄소 중립 가는 건 오케이인데 그렇다고 해서 가격을 올리면서까지 갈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재생 에너지를 좀 줄이고 원전으로 가는 게 정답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전 건설 재개와 노후 원전의 계속 운전을 추진할 것이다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이란 목표를 절대 수정하지 않을 거고, 이것은 결국에는 원전 비중 확대를 의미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칠십 퍼센트대 수준인 원전 가동률 또한 상향 추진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핵심은 뭐다? 원전 가동을 통해서 전기 요금을 인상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지금 친환경으로 전환이 한다 하더라도 그 전환하는 과정 속에서 오히려 그걸 해결하면서 전기세를 인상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탄소 중립으로 갈 수 있는 방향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인수위가 결국에는 가야 될 길은 탄소 중립 정책을 손질하는 거고 그 하나가 원전 강화구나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진행이 되냐? 아니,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흔히 taxonomy라고 합니다. Taxonomy가 뭐냐면은 탄소 중립으로 인증을 하는, 어, 실질적인 이 에너지냐 아니냐를 결정 짓는 건데, K taxonomy 안에 원래는 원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원전이 없지 않느냐. 원전이 없다는 거는 유럽이나 미국이나 뭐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는 원전을 친환경으로 인정을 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아직 완전한 친환경이라고 보지 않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손을 봅니다. 인수위 팔월까지 그린 텍소노미의 원전 포함을 추진합니다. 보시면은, 어, 오는 팔월까지 그린 텍소노미의 원전을 포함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로구 통의동 인수위에서 실현 가능한 탄소 중립을 위한 정책 방향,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그냥 풍력 태양광 해가지고 해보자 이게 아니라 진짜 실현 가능하려면 어떻게 되냐. 그래서 늦어도 팔월까지는 그린 텍소노미의 원전을 포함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린 텍소노미는 온실가스 감축 등 친환경 경제 활동을 구분하는 제도고요. 텍소노미가 규정한 녹색 경제 활동으로 분류가 되면 녹색 채권, 녹색 기금 등 다양한 금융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얘는 친환경 에너지입니다라고 인정을 하는 수준인 거죠. 그래서 원전이 그린 텍소노미에 포함이 되면은 원전 관련된 사업이 각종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이미 이유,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텍소노미에서 원전을 녹색 산업으로 분류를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도 이제는 그린 텍소노미에 포함을 시키겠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는 우리가 이 원전을 친환경으로서 올해 안에 볼 수가 있는 거구나. 그것도 언제? 팔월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근데 기존에 이제는 원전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죠. 또 신기술의 원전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이제 이제 아시겠지만 국무총리 후보자죠. 완전히 해결되진 않았고요. 그래서 기존의 원전을 활용하고 새로운 원전 모델도 개발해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위에서 탈원전과 탄소중립 정책 변화 공식화를 한 부분에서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을 우린 선언했고 그것을 성공적으로 실현하기에는 반드시 필요한 게 원전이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화석연료를 줄이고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고급 연료를 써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급 원료는 이제 전기와 수소고요. 그걸 만드는데 당연히 원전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 어떻게 전기를 확보하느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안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지만 이 새로운 이 모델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새로운 모델이 뭐냐라고 한다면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거죠. 아무도 관심 안 가지다가 관심 가지기 시작하는 거죠. 바로 에스엠알입니다. 소형 모듈 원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라고 뭐 이해하면 되냐라고 했는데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기존의 원전이 이 바다를 끼고, 얘 바다입니다. 바다를 끼고 그 다음에 엄청난 땅덩어리 안에서 이 핵, 어, 건물이 있습니다. 이 핵분, 이 핵반응을 일으키는 원전이 있습니다. 이 원전 시설에서, 어, 냉각수를 채우고요. 그래서 막 핵반응을 일으키면은 거기서 이제 열이 나오겠죠. 열이 나온 거를 뭐 한다고? 여기서 이제 물을 끓인다 했습니다. 물을 끓여서 그 수증기가 나온 거를 이제 터빈을 돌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터빈을 돌리면은 여기서 전기가 나오는 거고, 뜨거워지면은 다시 냉각수 넣어가지고 하는 거고, 그 물을 바다에서 받아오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상 뭐 친환경으로 보자면은, 어, 물을 우리가 끓여가지고 돌리는 게 터빈이기 때문에 나오는 게 당연히 수증기겠죠. 그래서 이거는 친환경이라 볼 수 있는 건데, 이 핵 연료봉이라고 합니다. 이 연료봉을 저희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다 닳았다 그럼 버리는 게 아니죠. 이걸 원래 넣어놔야 되는데 이거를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도 슬슬 생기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뭐다? 기존 원전은 바다를 끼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땅덩어리가 엄청 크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상 짓는데도 돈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 대신 전기가 많이 만들어지겠죠. 근데 효율이 생각보다 떨어진다라는 거죠. 왜? 바다가 없는 곳에는 못 만듭니다. 그리고 땅덩어리가 크지 않으면은 만들 수 없습니다. 이러면은 이거는 사실상 이 제한된 개발 아니냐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새롭게 어디에서나 쓸 수 있게끔 만든 게 바로 그걸 우리가 흔히 에스엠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에스엘엠 소형 모듈 원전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컨테이너 박스만한데 땅에다가 이렇게 지하로 박아버립니다. 예, 그래서 여기 안에서 그래서 핵바, 핵반응 일으키는 것들, 그 다음에 안에서 열 식히는 거 싹 다 그냥 박아버려요, 여기다가. 그래서 여기 안에서 에너지가 삼분의 일 정도로, 어, 원전보다는 적게 나오지만, 그렇더라도 땅 크기가 몇십 분의 일이고 만드는 돈도 몇 분의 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바다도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오지에다가 할 수 있어요. 오지란 건 뭐냐? 사막 한가운데 또는 뭐 산 한가운데 이런 데다가 에스엠알 넣어가지고 전기를 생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경제적입니까? 그게 바로 에스엠알이다. 소형이다. 그 대신에 에너지는 삼분의 일 정도 생산하는 에너지랑 이 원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미래 원전 에스엠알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보시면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차세대 원자력 발전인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에 사업에 속속히 뛰어들고 있습니다. 원전 건설 기술을 보유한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 시공 경험이 많은 현대건설을 비롯해 삼성, 에스케이 등이 가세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에스엠알은 아까 얘기한 대로 원전의 경제성에 안정성과 환경성까지 갖춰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많이 차지 안 하고 바다가 없어도 되니까 경제성이 좋고요. 안전성은 좀 더 안전한 편입니다. 환경성 같은 경우에도 뭔가를 배출하지 않으니까 좋은 거겠죠. 그래서 에스엠알은 원자로와 증기발생기, 냉각제 펌프, 가압기 등 주요 기기를 하나의 용기에 일체화를 시켜서 삼백 메가와트 이하인 소규모 원전을 얘기합니다. 삼분의 일 수준이니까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래도. 그 대신에 땅이 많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어, 아까 얘기한 대로 바다가 필요 없고 어디서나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냉각조나 원자로 종류에 따라서 뭐 피더블유알, 에스에프알, 뭐 에이치티지알, 엠에스알 등등으로 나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형 원전의 백분의 일 이하 수준으로 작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기관이나 비용이 덜 들어가고요. 배관설 필요 없이 일체형으로 진행이 되고 방사능 물질이 누출되거나 그런 걸 땅에서 묻어서 하기 때문에 차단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에스엠알 이용하면 섭씨 육백, 팔백 도에 달하는 증기를 이용해 기존의 수전의 방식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수소를 생산할 수 있고요. 시장 규모가 얼마다? 지금부터 약 십오 년 또 십삼 년 안에 약 육백조까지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내 기업 에스엠알 사업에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은 두산 에너빌리티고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과거의 두산중공업이죠. 자체 뭐 <clears throat> 원전 기술을 바탕으로 제일 위 에스엠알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에 이 차례 걸쳐 천삼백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뭐 동방선기가 뉴스케일 파워에 투자했다 뭐 이런 얘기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구 년 상업을 목표로 하는 뉴스케일 파워 에스엠알의 원자로 초도 기자재 제작 공급 등도 맡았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알에 가장 가까워 있는 기업이 어디냐 한다면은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 두산중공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쭉 내려가 보면은 그뿐만 아니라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도 뉴스케일 파워에 이미 투자를 해놓은 상태고요. 에스엠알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어, 연 최대 팔백 메가와트급 부유식 원전 설비 모델을 개발, 성급 인증과 영업활동을 전개할 예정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부유식이라는 건 바다에 띄우는 거죠. 그리고 원전 시공 경험이 많은 현대건설 또한 미국 홀텍 인터내셔널과 에스엠알 개발 및 사업 동반 진출을 위한 사업협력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육십 메가와트급 경수로형 소형 모듈 원자로로 사막, 극지, 환경적 제한이 있는 곳에서 그냥 막 갖다가 설치할 수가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또한 에스케이도 지금 투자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아보겠습니다. 아, 일단은 두산중공업과 지금 보니까 두산중공업, 그 다음에 누구야? 방금 전에 삼성물산, 그 다음에 현대건설 모두가 에스엠알에 열심히 투자 중이구나. 근데 이번에 에스케이도 같이 포함이 됐다라는 거죠. 어, 아시겠지만 이번에 보시면 두산, 삼성에 이어 에스케이도 원전 사업에, 어, 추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어, 에스케이비, 에스케이그룹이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투자를 검토를 하고요. 탈원전 정책 폐기를 공언한, 어, 정부 출범을 계기로 원전 산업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차세대 원전 기업에 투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고요. 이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빌 게이츠 엠에스 소프트 창업자가 설립한 미국의 테라파워 등이 투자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파워는 이미 미국 에너지부와 약 사조 규모의 투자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에스엠알을 이미 짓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삼백사십오 메가와트급이면은 거의 맥시멈이에요. 에스엠알로 지을 수 있는 에너지. 그래서 에스엠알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일체형으로 십분의 일, 에너지, 시간, 기간, 비용, 안전성 다 높은 원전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원전을 육성해 탄소 감속, 이 감축을 추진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에스케이그룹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탄소 감축 목표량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억 톤의 탄소를 줄이는데 기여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전 세계의 일 퍼센트면 상당히 좀 포부가 대단한 거죠. 그래서 에스엠알 사업에 뛰어든 기업은 두산 에너빌리티와 삼성중공업이 있는데 에스케이도 같이 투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에스케이가 누구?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에 투자하는구나 라고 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스엠알이 지금 이미 기업들은 진출 중이고 개발 중이고 이미 투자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개발 중이고 투자하려면 뭐 그럴 곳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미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죠. 뭐를? 원전 수출 도전. 아, 그렇게 잘 만들고 그렇게 기술력이 좋아? 그렇게 많이 할 거야? 그럼 내가 도와줄게. 원자력연 한수원 대형 성능 시험 설비를 구축했습니다. 여기서 테스트해봐.
한국원자력연구원과 한국수력원자력은 원전과 관련된 대형 시험 설비인 피동보조 급수계통, 성능시험 설비 라플라스와 전용 건물인 혁신안전계통 실험동을 구축을 했습니다. 원전이 정상 가동하려면 적절한 압력과 온도의 물이 급수계통을 거쳐 증기발생기로 공급이 돼야 되는데, 이 주 급수계통이 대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 대비해 보조 급수계통이 함께 장착이 됩니다. 국내에 독자 개발한 방금 얘기한 피에이에프에스는 기존 능동형 보조 급수계통과 달리 중력 등 자연적인 힘으로 움직이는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 실제 라플라스, 아까 얘기한 이거, 이게 라플라스입니다. 예, 라플라스 같은 경우에는 성능 안정성을 실험하는 십 메가와트급 대형 설비로 체코라든가 여기저기 수출하는 주력 원전에 들어가는 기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너네가 그렇게 뭐 중요한 원전이 있으면 테스트를 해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테스트 설비를 좀 만들어주고 뭐 이번에 공급을 해주고 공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아니 공개하고 공급한 거 알겠는데 중요한 거 수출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번에 수출할 기회가 왔다라는 거죠. 한수원 체코 원전 수주 확보 총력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총사업비 팔조 원 규모의 체코 신규 원자력 발전 사업 입찰 수주를 위한 경제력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어, 체코의 두코바니 지역에 천이백 메가와트 이하급 가압경수로 원전 일 기를 건설할 예정인, 중요한 게 뭐냐면은 왜 원전이 대박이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원전 일 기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개라는 거죠. 근데 지금 사업비가 팔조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 열 개를 지으면 얼마예요? 열 개를 지으면 팔십 조고요. 백 개를 지으면 얼마예요? 팔백 조입니다. 그러니까 원전은 하나 지을 때마다 사업 규모가 말이 안 되다 보니까 원전은 몇 개만 수주 받아도 역대급으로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원전 수주는 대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경쟁하는 국가는 미국과 프랑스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한수원 정재훈 사장에 따르면 한수원 방사선 보건원의 체코 신규 원전 사업 수주를 위한 입찰 전담 조직인 팀코리아 참여 기업들과 팀코리아 공동협력 협의회를 열어서 전략을 논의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거기 안에는 뭐 한국전력기술, 한전원자력 원료, 뭐 한전 케이피에스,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중공업이죠, 대우건설 등등이 모여서 얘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우선 협상 대상자 및 최종 사업자를 선정하고 설계 및 인허가를 취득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구 년 착공, 삼십육 년 상업운전 한참 남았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이번에 입찰안을 언제까지? 십일월 말까지 입찰서를 제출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올해 안에 결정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아 이제는 체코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원전 투자 또는 원전 개발에 총력전을 하고 있는 상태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올해 생각보다 원전 이슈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아, 올해 팔월까지 국내 그린 텍소노미 안에 원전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방금 얘기한 대로 십일월까지 원전 이 체코 어, 입찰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원전에 대한 정책이 뭐 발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 상당히 긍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원전이 솔직히 말하면 종목이 좀 높거든요. 높더라도 눌림목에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주고요. 사실상 아까 에스엠알, 에스엠알 거릴 때 대장주는 일진파워입니다. 일진파워가 에스엠알 중에 대장인 S, 이 핵심 기술인 에스에프알 관련된 기업 중 대장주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뒤로는 원래 대장주였던 보성파워텍 그리고 한신기계가 있고요. 우리기술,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한전 케이피에스 그리고 두산중공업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일진파워를 본다 하더라도 주가가 항상 많이 올랐죠. 정말 바닥 대비해서 본다 하더라도 주가 거의 삼백 퍼센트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에 눌림목이 나와줄 때 개인적으로 관심 가져야 되는데, 지금도 물론 눌리긴 했지만 저는 육십일선 근방에서 좀 잡는 게 제일 긍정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이격 같은 경우도 눌리고 있지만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이 만나는 적어도 칠천 원까지는 더 눌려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성파워텍도 지금 많이 눌렸지만 개인적으로는 적어도 한 육천이백 원이나 육천 원 근처까지도 맞으면 긍정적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전을 높다고 해서 무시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눌림목을 계속 체크하면서 결국에는 어, 이 건설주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정책주들처럼 반등을 좀 노려볼 만한 종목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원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계속 관심 가져야 되는구나 라고 했는데 그렇게 알겠어요. 근데 아까 전에 구독자 사만 명 이벤트로 신정책 테마주, 어, 무료로, 어, 총정리집 나눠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하신 분들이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당일 좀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에 대해서 매일 좀 무료로 나눠줄 순 없나요? 하시는 분들, 또는 장 시작 전에 좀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나 시황을 좀 무료로 정리해주세요 하시는 분들, 또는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제 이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나눠드리냐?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입니다. 이 어플은 여러분 각 스마트폰 안에 내가 아이폰을 써요 그러면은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그러면 구글 플레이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각 스마트폰 내에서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고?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어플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어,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매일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장 시작 전 시황을 정리해드리고요. 급비 자료에서는 테마주라든가 매매, 매매법에 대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구독자 이벤트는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하시는 분들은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누르시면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 사만 명 이벤트 하고 제가 글을 올려놨습니다. 이 글을 누르시면은 사만 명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신정책 테마 총정리집을 무료로 나눠드릴 예정인데 구독자분들한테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무료입니다. 일단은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를 구독해주신 분들만 드린다. 구독자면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 어플의 이 글 안에 들어오시면 아래에 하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 글 밑으로 쭉 내려가면 밑에 지금 하트로 천육백사십이라고 돼 있죠? 천육백삼십구. 이게 바로 이제 신청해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이 어플에 이 글 안에 들어와서 이 하트를 누르시는 분들만 무료니까 다 무료거든요. 그래서 무료로 그냥 이것만 하시면 자료집 모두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이십삼 일까지 진행하니까 꼭 참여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가 자료집을 조금, 어, 여러분들에게 맛보기로 좀 보여드린다고 한다면 이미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료집 모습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관련주로서 저희가 이제 종목들을 정리하고 테마주나 이 자료집을 직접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당일 리얼 추천주는 매일매일 이렇게 십오 일, 십사 일, 십삼 일, 십이 일 추천주를 무료로, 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월요일 추천주인 저희 사월 십팔 일 추천주도 주말 동안에, 어, 사월 십팔 일 리얼 추천주하고 무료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인지 올라가시면은, 어, 여기 다운로드 받으셨다가 공지 드리니까 무료로 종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뿐만 아니라 급비 분석에서는 장 시작 전 시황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당연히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장 시작 전에 정리해서 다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급비 자료에서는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모든 것들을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최근에 뭐 사료주가 움직였다. 그 왜 움직였는지 또는 어떤 종목들이 대장주인지 정리까지 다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이 최근에 무슨 이슈가 있었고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다 알 수가 있거든요. 매일매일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백 퍼센트 무료 어플입니다. 그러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까지 모두 무료로 알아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플뿐만 아니라 저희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유튜브도 여러분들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 오만 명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 버튼, 영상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꼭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나는 기법 강의도 관심 많아요 하신 분들은 아래 저희 상한가 차트 연구소 유튜브 구독과 영상 들어가서 시청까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